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노빠꾸 정배우의 정배우입니다. 제목에서 보신 것처럼 후원 관련 공지사항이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올립니다. 유튜버분들이랑 시청자분들이 재석이랑 재석이 어머니께 후원해드리고 싶다는 분들이 많아서 제 사비까지 합쳐서 어머니께 전달을 해드리려고 합니다. 로봉순 씨가 50만원을 보내셨는데 안 받으신다고 하셔서 로봉순 씨 50만원은 장애인 단체에 기부해달라고 하셔서 그쪽으로 기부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정배우 유아 때 치킨 광고를 했었는데 회사 이름이 마켓프라이데이입니다. 나 혼자 삼닭 치킨인데 재석이 도와주고 싶다고 50만원을 후원하셨습니다. 참고로 회사 돈으로 50만원 후원하는 게 아닙니다. 회사 직원분이 제 방송을 2년 정도 보신 팬분이신데 저랑 광고 진행하면서 친해져가지고 알게 된 분이 있어요. 그분이 개인 사비로 10만원을 후원해 주셨고요. 사실 회사 이름 이야기하지 말고 팬이 그냥 후원해줬다라고 이렇게 하라고 하시는데 마음이 이뻐서 그냥 한 번 더 언급하려고 합니다. 나 혼자 삼닭 검색하시면 굉장히 저렴한 치킨이 있는데요. 지금 추가 이벤트를 하고 있어서 한 팩당 4,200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맛도 노빠꾸 가격도 노빠꾸니까 많이들 이용해 주시고요. 100% 국내산 닭입니다. 그리고 추가로 오늘 하루 동안 방송에서 후원받은 금액 100% 전액을 재석이 어머니께 전달을 해드릴 건데 지금 방송이 끝나지가 않아서 집계가 안 됐는데 총 얼마가 모였는지 자막으로 알려드릴게요. 만약 170만원 정도가 모이면 나머지 130만원 가량을 제 사비로 채워서 300만원을 채운 다음에 이체해드릴 생각이고, 150만원이 모이면 150만원 사비로 제가 채워서 300 채워서 뭐 이렇게 드리고, 아니면 400 채워서 이런 식으로 드릴 생각이고요. 후원금은 재석이와 어머니 아버지 맛있는 것도 사드리고 생활비와 치료비 보태 쓰시라고 전달해 드릴 거고요. 변호사 비용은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. 이미 증거가 확실한 사건이고 고소장도 이미 제출된 사건이라서 필요가 없을 것 같고요. 로봉순 씨와 이승국 씨가 방송한 영상에 대해서 불편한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. 왜 로봉순이 나서서 머리 밀고 맞방하고 그러냐 이런 댓글이 많았는데 시간 지나고 보니 큰 잘못이라고 느꼈다고 어머니한테 전화해서 울면서 죄송하다고 사과드렸다고 하더라고요. 저는 당연히 일이니까 그냥 하던 일을 하는 거고, 어떤 사건이 있으면 그 사건을 다루는 거고 영상 올리는 거고, 절대로 로봉순 씨나 이승국 씨를 옹호하는 게 아닙니다. 로봉순이 이번에 쓰레기 짓을 한 거는 맞아요. 인정하는 부분이고요. 저한테도 이런 영상 그만 올렸으면 좋겠다는 의견이 많아서 업로드하지 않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조회수와 수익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분도 좀 있더라고요. 조회수 많이 나왔으니까 정배우 돈 많이 벌었겠네, 기부 좀 해라, 재석이 어머니 돈 드려라 이런 댓글도 종종 보이는데, 재석이 영상을 지금까지 총 10개를 올렸죠. 근데 10개 중에 딱 하나 빼고 나머지 9개가 전부 노란 딱지입니다. 정배우 채널 자체가 항상 사건 사고를 다루다 보니까 노딱이 많이 붙어서 조회수만큼 수익이 많이 나지가 않습니다. 심한 영상은 조회수 50만인데 노딱 때문에 2만원도 안 되는 영상도 있어요. 지금 보시면 CCTV 영상도 109만 조회수가 나왔는데 수익이 99달러 나왔습니다.
이렇게 노딱 붙으면 최대 10분의 1, 20분의 1 이상까지 떨어지는 경우도 있고요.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만큼 큰 돈을 버는 건 아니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재석이와 어머니 후원해 주신 모든 분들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추가로 개인적으로 후원하고 싶으신 분들은 재석이 방송 후원 계좌가 있으니까 그 계좌로 넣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유튜브 김재석 채널 가시면 생방송 영상 설명란에 계좌번호가 있거든요. 제가 직접적으로 알려드리기는 좀 그럴 것 같고 재석이 채널 가셔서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